오늘도 기다린다.
은준인 티비.
사람은 누구나 은퇴를 하게 됩니다. 은퇴 후에 인생 이막을 어떻게 준비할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마련한 시간입니다. 인생 이모작 은퇴 준비 실전연구소 김관열 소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트코치 국내 일 호 은퇴준비 실전연구소 소장 김관열입니다.
네. 자, 지난 시간에까지 얘기를 나눴던 것 중에서 은퇴 준비 사 영역의 마지막 단계인 봉질 삶의 세 가지 원칙, 그중에서 첫 번째 원칙으로 봉사의 출발은 가정에서부터 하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어, 특히나 이 퇴직자들은 가정에 하는 봉사활동이 특히 중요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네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요, 퇴직 후 가정으로 돌아온 남편의 모습을 조금은 바꿀 필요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네.
즉 대부분의 분들은 뭐 잘 하시겠지만은 여성 퇴직자와는 달리 남성 퇴직자의 경우 내가 이제 임무를 마치고 복귀했으니 가정을 내 중심으로 새롭게 만들려는 시도를 은연중에 하게 되는데요.
음흠.
그것은 크게 바람직하지 않으며 또한 실익도 크게 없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 여성이 지켜온 가정의 틀을 크게 무너뜨리려 하지 않는 신선한 모습으로서의 복귀에 모두들 관심을 좀 가져주실 것을 제가 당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예, 조금 다르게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
퇴직한 남편의 좋은 모습은 군림하려는 가정의 모습보다는 가자, 가정의 조력자로서 또는 협력자로서의 새로운 모습의 남편 또는 아버지의 모습으로 다가가는 것이, 그런 모습을 가족들은 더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흠.
이러한 새로운 변화의 모습을 바로 가정에 대한 봉사의 형태로 가져가는 것이 가장 좋다는 말씀이고요.
네.
특히 그 중에서도 아내에 대한 봉사는 인생 이막을 시작하는 입장에서 볼 때 매우 의미 있는 하나의 가정 내의 하나의 약속이 아닐 수가 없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그 열심히 일하시고 난 다음에 은퇴하신 우리 이 남자분들, 가장들은 대개 이제 은퇴하시고 난 다음에는 가정에서 이제 대접받으려 하는 그런 심리적인 보상 심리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 조금 이렇게 좀, 음, 음, 예전에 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도 좀 하고 하도록 좀 놓아뒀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으실 텐데, 아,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의 봉사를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 자, 그렇다면 가정에 대한 봉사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까요?
예, 가정에 대한 봉사 또한 구체적 형태로 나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음.
구체적으로 봉사할 아이템을 정하고 declare, 즉 선언을 통해 가지고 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예.
그냥 잘 봉사하겠다, 그렇게 그런 방식이 아니고 내가 가정을 위해서 혹은 내 가족을 위해서 또 내 아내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정하고 그런 선언을 하고 진행하는 것이 좋다는 말씀입니다.
네. 음흠. 그러니까 이제 아내에 대한 봉사도 선언을 하고 하라는 그런 말씀이신데 요즘 특이하게 들리기도 하네요. 예. 그러면 우리 소장님께서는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선언을 하셨고 그렇게 가족에 대한 봉사를 어떻게 시작하셨는지요?
예, 저는 봉줄삼의 첫 번째 대상자로 아내를 선택을 했는데요.
예.
그동안 이제 회사 생활을 핑계로 이제 소홀한 점이 많지 않았겠습니까? 퇴직 후라도 아내에게 조금이라도 좀 봉사하겠다는 마음으로 아내를 위한 아이템을 설계하게 되었는데요.
그랬겠죠. 네.
처음에는 이제 어떤 종류의 봉사를 할까 마땅히 떠오르지 않아서 이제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한 번씩 음식을 만들어 줄 때마다 아내가 가장 행복해하는 것을 보고 야, 바로 이거구나 싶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실천형 버킷리스트 일 번 아이템으로 이것을 집어넣고 심층적으로 진행하기로 이제 결심하게 되었죠. 예, 그래서 이제 저희 버킷리스트 실천 아이템 제목을 죽을 때까지 아내에게 오백 가지 음식 만들어주기로 정했습니다.
그렇군요. 우와, 예.
예, 오백 가지가 이제 너무 많지 않을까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laughs> 백 세 시대를 지금 살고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도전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요. 예. 음흠.
그래서 이제 아내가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쪽이 이제 양식 쪽인데요.
네.
그런 양식 요리와 빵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양식 조리사와 제빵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여 본격적으로 아내와 가족을 위해 음식 만들기를 진행하고 있고요.
예.
약 삼 년 전부터 제가 시작을 했으니까 처음에 가장 먼저 만든 게 이제 햄버거 스테이크인데요.
<laughs> 예.
예, 이 햄버거 스테이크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약 이백 개 정도의 음식을 만-, 만들었습니다.
이야. 오늘 뭐 여자분들은 가장 맛있는 음식이 뭐냐 하면은 남이 만들어준 음식이다라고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남편이 만들어준 음식이라면은 정말 맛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이 삼 년 동안에 이백 개면은 오백 가지는 너무 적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만드시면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에피소드라기보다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제 환갑 때 제가 직접 혼자서 음식을 다 준비해 가지고 가족들을 제 공간으로 이제 초청해 가지고 조촐한 식사 자리를 만들었던 일입니다.
오. 음흠. 예.
예, 음식은 이제 공통으로 다 좋아하는 게 스테이크인데 스테이크를 준비했고요.
네.
빵은 제가 애플파이를 직접 구워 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그때 제가 보니까 가족 모두가 감동을 크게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야.
예, 물론 저에게도 무척 의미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렇군요. 예. 아니, 본인 환갑인데 손수 음식과 빵을 만들어서 가족을 초청해서 식사 자리를 준비를 했다. 야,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백 가지 음식 만들기 목표 분명히 달성이 되리라 생각하고 뭐 천 가지도 어렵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예. 자, 두 번째 원칙을 좀 알아볼까요?
예, 두 번째 원칙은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 방법은 매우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가 자기에 맞는 특색 있는 봉사 활동을 찾자입니다.
음, 음. 네.
이 말씀 우리는 통상 봉사라고 이제 하면은 육체적 활동을 통해서 하는 것만을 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네.
봉사의 방법은 매우 다양하며 특히 퇴직 후에는 자기의 능력과 경험 등을 십분 활용한 다양한 봉사의 방법을 찾는 것도 매우 의미 있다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예를 들면 이제 경찰 공무원으로 퇴직하셨다면은 어린이 교통안전과 관련된 봉사활동을 찾는 등 각자가 자기 직업, 능력, 관심거리 이런 것들과 연계된 그런 참신한 봉사활동을 찾는 것이 매우 의미 있다는 것입니다.
네네. 음흠. 예. 각자의 능력이나 경험과 연관된 봉사활동을 찾으라는 그런 말씀이신데, 소장님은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는지요?
예, 먼저 누구나 다 자기 경험이나 능력을 십분 발휘하면은 좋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제 사례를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제게도 이제 제 조그만 능력을 이용한 봉사 아이템이 몇 개 있는데요. 사실 오늘 제가 그동안 기획하고 작사한 노래가 일 년 동안 준비한 끝에 음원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경주를 대표할 국악가요로 경주 관광 활성화를 위해 만든 노래인데요.
음흠.
제목은 경주 아리랑입니다.
경주 아리랑. 네.
예, 예. 제가 작사한 세 번째 음반이고요.
네.
예, 유튜브에서 은준인이나 혹은 경주 아리랑하고 치시면은 제가 올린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랑 여러분께 부탁을 드리고요.
네.
자, 이렇게 이런 부분들도 자기 능력을 이용을 하면은 지역을 위해서 얼마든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오늘은 제가 일전에 끝도삼 다섯 가지 원칙 중에 두 번째 원칙인 퇴직 후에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소통 공간을 잘 활용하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네.
그 첫 번째로 블로그를 위한 책 쓰기와 두 번째로 일 인 유튜브 되자는 말씀을, 어, 드리면서 네이버 밴드로 통한 봉사활동은 나중에 봉줄삼에서 자세히 말씀드렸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예, 예.
바로 여기에 나오는 것입니다.
네네. 음흠. 경주 아리랑이는, 아리랑이라는 노래 음원이 나왔군요. 일단 축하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일종의 자기 능력을 활용한 봉사활동이 되겠군요. 예. 자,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인터넷 밴드 활동과 봉줄삼. 이건 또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예, 저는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많은 일들을 밴드를 통해서 관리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대형 밴드를 창안해가지고 현재 약 팔 년째 관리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가족 네 명이 시작한 조그만 밴드였는데 지금은 단일 지역 내 최고의 먹거리 대형 밴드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
이 밴드는 이제 경주 지역의 음식점을 소개하는 경오묵, 음?
경오묵.
경오, 경오묵, 경주에서 오늘 뭐묵노라는 그런 밴드입니다.
<laughs> 경주에서 오늘 뭐 먹노? 예.
예, 이 경주식 발음인데요. 이것을 세자로 줄여가지고 경오묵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경주에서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알고 계시고요.
네. 음.
관심 있는 시민들도 대부분은 다 알고 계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오늘 아마 경주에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예, 오늘 제 저서 은준인에 제가 잠깐 언급한 것 외에는 말로서는 오늘 공식적으로는 처음 제가 운영자라는 것을 지금 밝히게 됩니다.
어, 그러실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경오묵. 예, 경주 지역의 음식점을 소개하는 경오묵. 예, 잘 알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예, 더욱더 어, 밴드를 잘 찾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홍보 효과가 참 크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밴드를 계속 운영하게 되는지 그거 좀 궁금하네요.
예, 오늘 제가 보니까 약 일만 육천 명 정도가 지금 가입이 돼 있고요.
네.
그 처음에는 이제 대부분 경주 시민들을 중심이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관광객들 중심으로 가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게 훨씬 좋은 거죠.
즉, 예, 예. 이 밴드는 이제 경주에 있는 음식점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고객이나 혹은 가입된 요식업을 직접 하시는 그 사장님께서 자기가 직접 홍보글을 올린다든지 리뷰를 남기면서 그 정보를 가입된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공유하는 밴드거든요.
예. 음. 네.
그러니까 누군가 글을 올리면 순식간에 천 명 정도는 쉽게 보는 엄청난 그런 홍보 효과가 있는 그런 대형 밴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지역에 어, 우리 많은 음식점들을 직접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한 봉사활동이 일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 경주에 오면 경주에서 오늘 뭐 먹노? 예, 요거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 이모작 은퇴준비 실전연구소 김관열 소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